저기요, 저 이제 갑니다. 지, 아니에요. 지금은 잡아도 소용없어요. 저는 자유를 쟁취하기. 아, 나 진짜 야!
짤방 싫어, 짤방 싫어. 긴 방이 좋단 말이야. 노래 불러달란 말이야.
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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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짤방이 좋단 말이야. 싫어. 긴방 싫다고 귀찮단 말이야. 싫어, 싫어. 니네 족대로 해. 난, 난 햄버거 시키러 갈 거니까. 묵구왕 시킬 거야.
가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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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
나 아직 한 끼도 못 먹었어.
가지마 가지마.
버거 시켜서 먹어. 아, 배달비 아깝잖아, 멍청아. 가져와서 먹으라고. 싫어! 나가! 삼 일 동안 안 먹어도 안 죽는다고. 야, 미친놈아! 자유 얼마에 내가 사겠어. 아, 시끄러! 아, 시끄러. 뭐야, 시끄러. 버거 시킬 테니까 기다려. 아, 쟤는 짜증나 진짜. 아, 진짜 한, 한마디를 안 줘요 진짜로. 아, 나쁜 새끼들.
배달비 그만큼 줬잖아.
아, 음, 배달비 그만큼 줬잖아. 시끄러!